와, 씨. 야, 왜 이렇게 덥냐? 아니, 근데 이 뭐 실내도 실내인데 너무 더워. 지금 올여름이 폭염으로 죽을 것 같아, 그냥.
맞아. 되게 좀 청량하고 시원한 음식을 좀 먹고 싶긴 해.
여름에 시원한 게 뭐 있어?
여름에 시원한 거 일단 얼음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또 시원한 오이가 있잖아.
야, 나 오이 진짜 좋아하는데.
오이 냉국. 이거 뭐 다 하는 거지만은 일단 불을 안 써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 한 가지 포인트는 이거.
다시마 물이야?
다시마를 그냥 생수에다가 넣어놓고 하룻밤만 놔두면 돼. 냉장고에 넣고.
어.
다시마가 맛을 뿜어내는 거지. 다시마 육수가 되는 거야.
아, 다시. 아, 이게 뜨겁게 끓이지 않아도?
안 끓여도 되는 거지. 그래서 그냥 맹물로 쓰는 것보다는 이걸 쓰면 음. 다시마의 감칠맛을 더 음. 활용할 수 있지.
야, 근데 하기 전에 나 이거 오이 한마디 하면 안 돼? 아, 나 어렸을 때부터 오이를 되게 좋아했거든. 오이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오이를 먹으면 예뻐진다는 소리가 있더라고.
아, 진짜? 아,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엄청 오이를 먹었어.
그래서 이렇게 예뻐진 거야?
아마 그렇지 않을까? <laughs>
그러면 일단 이 생수 오백.
오이 냉국 맛이 나는데?
벌써? 벌써 맛있더니 거야.
<laughs> 야, 어, 진짜 맛이, 맛이 난다.
그리고 이제 미역을 쓸 거잖아.
음. 미역은 이게 불려놓은 거네?
살짝 불린 거야. 너무 불리면은 퍼지니까 그냥 이렇게 넣어놔.
어, 미리.
시작 전에 그냥.
그럼 여기서도 또 미역에서도 맛을 막 뿜어내겠네?
나오지.
그러니까 이게 굳이 끓이지 않아도
안 끓여도 되지. 어. 이거 왜 끓여? 더워 죽겠는데. 그 다음에 여기를 연필깎이처럼.
어, 그걸, 어, 그 끝을 깎아주는 거야?
어. 그 다음에 이 돌기, 티눈.
티눈, 티눈 같은 거를
이거를 소금으로 문질러서 해줘도 되지만 여기서도 쓴맛이 나고 오이의 향을 살리려면 일단 이런 식으로.
껍질을 다 벗기는 것보다 이렇게 쓴맛만 나는 거면 걷어내주고.
그 다음에 오이 씨 좋아해?
좋아하진 않아. <laughs>
그러면 돌려깎기를 하고, 오이 씨 좋아하면 그냥 깔끔하게 하려면 돌려서
야, 돌려깎기 잘한다.
이렇게 해서, 자, 오이 씨 좋아하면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 근데 너 피부가 왜 이러냐? 아니, 너 이거 촬영해야 되는데 너 얼굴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니, 나도 이뻐지고 싶어갖고. 미역 봐봐. 와, 벌써 맛있잖아. 간 봐봐. 지금 이제 살짝 먹어봐. 일단 미역하고 다시마에 맛이 빠져있지.
오, 잘 모르겠어, 아직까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간을 해야 돼. 일단 마늘이 들어가. 간마늘 큰 스푼으로 한 반. 그 다음에 식초 여섯 개.
여섯 개? 넷, 다섯, 여섯.
여섯. 설탕이 들어가야겠지? 설탕이 네 개.
하나, 둘, 셋, 넷.
네 개. 그 다음에 액젓 한 개.
이제 네가 녹이고 있어. 그럼 나는 오이를 썰게. 이렇게 해서 길쭉길쭉하게, 약간 너무 얇지 않게 두툼하게 식감 있게 이렇게 해서 돌려깎기를 해놓으면 칼질하기가 편하다 이거지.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은 돌려까기가 쉽지가 않잖아.
그러면 그냥 채칼로 밀면 돼. 한 다음에 찬물에 이렇게 담궈주라는 거지.
아, 담궈주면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살아나지. 양파는 한 절, 절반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양파는 약간 얇게, 양파도 이 한쪽에 쫙 이렇게. 그 다음에 약간 매콤하게 청양고추 얇게. 이거는 이제 기호에 따라서 거기서 이제 간을 한번 봐봐. 간이 맞아?
뭐 레시피 어디서 갖고 온 거야?
괜찮아?
뭐 괜찮아.
그 다음에 홍고추 이제 색감이 있어야 되잖아. 그치?
난 사실 레몬즙을 넣고 싶거든.
아, 레몬즙 갖고 왔어.
아, 갖고 왔어?
아, 그럼 여기서 상큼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식초를 더 넣든 음. 레몬을 좀 멋있게 짜줘. 호흡이 너무 잘 맞아.
이야, 자, 이 망이 돼야지 이제 씨가 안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썰어둔 양파. 음. 양파도 비율에 맞게끔 하면 돼. 이건 지금 오백 씨씨 기준이니까 일 인분? 그 정도야. 그리고 이건 시원해야 돼. 자, 야. 그래서 이걸 좀 넣어줘. 오이 씨를 안 넣고 즙을 넣어주는 거야.
좋아, 좋아. 어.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뭘 해?
와, 좋아. 야,
딱 맛을 봐봐. 아, 확실히 산뜻하네.
아까 레몬 안, 안 들어간 거랑 들어간 거랑 진짜 달라.
여기서 그냥 보낼 수 없지.
그치.
뭐 어떻게 해야 돼? 소면을 삶아왔어. 여름에는 또 이런 면 요리만 한 게 없어. 어?
야, 너무 시원하겠다.
그래서 자, 봐봐. 이게 얼음이 이 면을 탱글탱글하게 해주거든. 먹어봐. 괜찮아?
야, 아 진짜 너무 간단한데 너무 맛있는데?
음.
와, 춥다, 추워. 아니 그리고 소면을 넣었는데 싱거워질 줄 알았는데 전혀 안 싱거워요.
여름 음식은
야, 오늘 진짜 많이 먹는다. 야, 이거 고추 썰어놓은 게 어마어마하게 맛있다.
음. 여름에 더울 때 진짜 오이가 또 이렇게 열을 내려주는 역할도 하고 새콤달콤하고.
그리고 포인트가 음. 재료가 아삭아삭하게 씹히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씻어줘야 돼. 씻, 씻어. 이렇게 씻어줘야 이게 포인트야. 첫 번째 다시마 물을 쓰고, 이거 봐봐.
음.
살아있는 거 보여?
그, 그치. 이러면 훨씬 더 아삭해지는 거야. 이렇게 얼음에 한번 씻어주고 하면 면이 훨씬 더 탱탱하듯이.
와, 탁 트여 그냥. 레몬이 킥이네.
레몬을 꼭 넣으세요.
요리 잘한다.
그러니까 우린 같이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불 쓰지 마시고 새콤달콤 맛있게 오이 냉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레몬하고 다시마 물 꼭 활용해 보세요.